제가 한번 영상에 담아야지 하고 생각했다가 깜빡하고 있었던 게 있는데 어, 이거 보니까 생각났어요. 바로 이 자전거입니다. 이제 따릉이 같은 거죠. 이 자전거를 빌릴 수 있는 건데 이거를 외국인도 탈 수 있는지 제가 한번 다뤄보려고 했거든요. 어플을 다운받아서 충전을 한 다음에 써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준비는 했었는데 어플 가입도 하고 아 이걸 까먹고 있었네요. 그래서 오늘 갑작스럽게 자전거를 빌려서 투어를 한번 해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티엔지오라는 어플을 다운받아서 근처 편의점에서 충전을 해야 되는데 자전거를 타기 전에 근처 카페에 가서 이 어플 사용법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전거를 타고 싶으시다면 여기 티엔지오라는 어플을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저는 미리 설정을 다 해놨는데 회원가입을 해야 돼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제가 이거 가입할 때 고생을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전화번호를 입력해야 되는데 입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이유를 제가 많이 찾아봤는데 결국 찾아서 가입을 성공했거든요. 원래 베트남 전화번호가 열 자리입니다. 근데 지금은 아홉 자리로 바뀌고 있다고 해요. 정부에서 이제 바꾼다고 하는데 아직은 열 자리, 아홉 자리가 혼용돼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가입을 할 때 제가 받은 베트남 번호는 아홉 자리인데 열 자리를 입력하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가입이 안 돼요. 칸이 비니까 어, 이거 뭐지? 전화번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막 고민을 하던 찰나에 앞에 영을 하나 넣으니까 가입이 되더라고요. 전화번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다. 근데 열 개를 써야 돼요. 그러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요렇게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가입창에 보면 성별, 뭐 이메일 뭐 이렇게 쓰라고 있는데 별표 쳐 있는 것만 주요 사항만 입력하시면 돼요. 그중에 비밀번호, 아이디, 성별, 생일 이런 게 있습니다. 생일은 뭐 몇 년 이상만 쓸 수 있나 봐요. 그러니까 본인 생일 연도까지 기입하시면 되고, 비밀번호 복잡하지 않게 저는 숫자 네 개로만 지정을 해놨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가입이 되더라고요. 두 번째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이거는 웬만한 분은 아실 텐데 한국 로밍은 안 됩니다. 베트남 번호가 있어야 돼요. 제가 제 한국 번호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베트남 유심칩을 끼면 베트남 번호가 생기죠. 그 번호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베트남 번호는 그 유심칩이 꽂아져 있던 카드 있죠. 거기에 적혀 있을 거고, 만약에 공항에서 하시면은 그 카드 안 받을 거거든요. 그럼 그 번호 어떻게 확인하냐? 인터넷에 찾아보면 되십니다. 베트남 유심 전화번호라고 적으시면 그거 확인하는 법이 나와요. 통화 들어가가지고 별 일일공 샵 뭐 이런 식으로 통신사마다 번호가 좀 다릅니다. 그렇게 전화를 하면은 이렇게 제가 스샷을 찍어놨는데 이렇게 문자가 와요. 전화번호가 저렇게 문자가 옵니다. 여기서 번호를 확인하시면 돼요. 요거만 알고 계시면 요 TNGO 어플 가입하시는 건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혹시나 모르시거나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에서요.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할 점은 여권 등록하는 게 있어요. 여권 등록해야 되냐? 꼭 그건 아닙니다. 몇 시간 타는 건 여권이 필요 없는데 하루 종일이나 정액권을 끊으려면 여권으로 외국인은 등록을 해야 됩니다. 가격대는 한 시간에 만동 오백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굉장히 저렴하죠. 근데 최소 금액이 이만 동이에요. 최소 이만 동은 충전이 돼 있어야 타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이제 처음 타보러 가볼 건데 여기까지 완료됐으니까 지금부터는 같이 부딪혀 봐야 합니다. 제가 찾아본 정보에 따르면은 요 충전을 할 때는 약국, 편의점, 빈마트 같은 그런 데서 해준다고 들었어요. 제일 가까운 빈마트까지 걸어가 보고 있는 중입니다. 빈마트 하나 발견해서 와봤습니다. 여기서 한번 물어볼게요. 충전을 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요 어플 켜놓고 요대로 보여줬어요. 이거 돼요? 했더니 가능하다면서 알아서 축축축축 눌러서 충전을 해줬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만 포인트라고 적혀있죠. 오만 포인트가 충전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요걸로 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 스테이션이라는 버튼을 누르면 근처에 있는 자전거를 표시해 줍니다. 일로 좀만 내려가면 자전거가 있네요. 조금만 내려가면 여기 자전거 다섯 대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 그쪽으로 가볼게요. 저 맞은편에 자전거가 정확히 다섯 대가 있습니다. 자전거 정류장 발견했습니다. 이거 세울 때도 이제 종료를 할 때도 이런 정류장에 꼭 종료를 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일단 그건 좀 이따 확인을 해보고, 자전거 보시면 바구니랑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 데인가요? 뭐 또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면 가운데 보시면 스캔하는 버튼이 있어요. 아래쪽에 누르면 카메라가 뜹니다. 여기다 대면 된 건가? 된 건가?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자꾸 화면이 꺼지는데? 저도 지금 처음이라 좀 헤매고 있어요. 큐알코드가 저 앞에도 있고 바퀴 쪽에도 있는데 여기 안장 밑에도 하나 있어요. 아마 이거 같거든요. 아, 여기다 대니까 뜹니다. 여기서 스타트. 어? 뭔가 지금 자전거에서 칙 소리가 났어요. 잠금 장치가 풀리는 소리 같습니다. 이렇게 대여된 것 같고요. 한 시간에 만동. 지금 자전거 배터리 육십이 퍼센트. 요 가운데 게 임시 잠금이에요. 뭐 밥 먹거나 잠깐 자전거를 안 탈 때 이게 잠가 놓을 수 있고, 요거에 완전히 끝내는 겁니다. 빨간 버튼이. 자전거를 빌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자전거 너무 오랜만에 타본다. 와, 자전거 정말 오랜만에 타보는데요. 어, 자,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잘 들고, 잘 들진 않아요. 그래도 들긴 들어요. 베트남에서 처음으로 자전거를 타보는 것 같아요. 그동안 자전거를 안 타봤는데, 아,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네요. 오늘 날씨도 좋아서 뜨겁지도 않고 아주 자전거 타기 좋은 날씨입니다. 밥을 안 먹어서 먹을 만한 게 있는지 먼저 찾아보도록 할게요. 한 계정으로 여러 대도 대여가 가능한데 외국인 계정은 안 된다고 들었어요. 각자 하나씩 충전하셔서 금액 비싼 거 아니니까요. 부담 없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전거 타고 돌아보는 시내의 풍경은 또 새롭네요.
Tonkins 분짜? 오늘 여기서 분짜를 먹을까? 여기 제가 종종 오는 데인데 가장 좋아하는 분짜집은 아니지만 나름 여기도 괜찮은 분짜집입니다. 제가 타고 온 자전거 주차했습니다. 그리고 임시로 잠궈 볼게요. 화면 보시면 여기 파란 버튼 있죠? 두 번째 거. 요걸 누르면 잠긴 건가요? 뭐 잠기는 소리는 안 났는데? 분짜만 파는 분짜 전문점 Tonkins 분짜입니다. 여기도 나름 괜찮아요. 맛있는 분짜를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진짜 기본적으로 분짜만 파는 데고요. 사이드도 있긴 있어요. 근데 메인 딱 분짜 두 개, 사만 오천 동과 칠만 동짜리입니다. 칠만 동짜리는 고기나 뭐 이런 사이드가 또 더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가장 심플한 대표 메뉴 Tonkins 분짜의 분짜가 나왔습니다. 딱 이렇게 심플하게 나와요. 사만 오천 원짜리를 시키면요. 국물이 좀 맑은 편이고 야채도 싱싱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면, 양념장도 가져다 주셨어요. 라임이나 매운 소스나. 쌀국수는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에요. 그냥 가끔씩 먹는 편인데 이 분짜는 진짜 가끔씩 생각나요. 너무 먹고 싶어서 한국에 있을 때도 비싸지만 종종 사 먹었던 음식입니다. Tonkins 분짜 내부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오늘 밥을 다 먹었고요. 나가서 자전거 타고 신나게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는 안전하게 잘 있고요. 제가 아까 임시잠금을 해놨거든요. 그럼 이때는 안 굴러간다는 거겠죠? 굴러가네? 뭐지? 임시잠금이 안 된 건가? 아, 임시잠금이 안 됐어요. 아까 사 분이었는데 지금 이십사 분 사용했다고 뜹니다. 나 언락을 좀 해보고 싶은데 계속 이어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오랜만에 자전거 타니까 재밌는데요. 그래서 걷는 것보다 편하게 시내 구경도 좀 하고 정처 없이 자전거를 끌어보고 있습니다. 빈마트 있죠? 빈마트는 시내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자전거 충전하는 거는 어렵지 않을 듯 합니다. 헬스장도 있습니다. 시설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거 따릉따릉하는 종이 어디에 있나 했는데 여기 핸들 오른쪽에 동그란 게 하나 있습니다. 소리 들으셨죠? 요게 딸랑딸랑 소리입니다. 어, 소리 엄청 청아하다. 자전거 투어 첫 번째로 밥을 먹었으니까 두 번째는 커피를 한 잔 마셔야겠죠. 괜찮은 카페가 나올 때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실컷 달리다가 이뻐 보이는 카페를 발견했습니다. Ending coffee라는 곳이래요. 아, 빙수도 팔고 흑임자 라떼 맛있겠다. 흑임자 라떼 먹어볼까? 카페에서 좀 쉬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풀지 못한 숙제, 임시잠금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연구를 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임시반납은 원래 시간이 가는 거랍니다. 그러면 일단 잠겨는 져야 되는데 이게 탁 내려와서 잠겨야 되는데 이게 잠금 장치거든요. 이게 탁 내려와서 잠겨야 돼요. 그럼 누가 훔쳐가면 어떡해? 드디어 찾았습니다. 임시잠금 하는 법. 잠그는 건 수동이에요. 여기 뒷바퀴 보면 잠그는 게 있거든요. 이걸 끝까지 내리면 여기 보이시죠? 지금 요 안에 요 안에 보이시죠? 쇠가 있습니다. 요 쇠가 바퀴를 잠가요. 그리고 소리가 납니다. 끝까지 내리면. 들으셨죠? 그러면 잠긴 거예요. 그리고 풀 때는 요 어플에서 잠금 해제 yes 하면은 이렇게 풀립니다. 아, 이제 좀 숙제가 풀렸네요. 시간은 원래 차감이 되는 겁니다. 임시 잠금은. 일단 이렇게 잠가 놓고 자전거 타고 가다가 발견한 요 Ending coffee라는 곳에서 시원하게 목 좀 축이고 가겠습니다. 아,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 보여요. 안에 정화같이 잘 돼 있네요. 위에는 컨테이너처럼 이 층도 있고 일 층에서 주문을 해야겠죠? Hello. 안녕하세요. 메뉴 한국어로 잘 적혀 있어요. 한국 손님들이 많이 오시나 봐요.
네, 망고 빙수 맛있어요.
나 혼자인데 많지 않아요?
혼자서 드셔도 돼요.
그래요?
근데 배불러? 너무 배불러?
어, 밥 먹고 왔어.
아, 그럼요.
어, 맛있는 음료수 좀 추천해 주세요.
이거 흑임자 라떼.
흑임자? 그럼 요거 하나 일단 먹을게요.
네. 네. 근데 흑임자 라떼 손님 커피 들어.
커피 들어간 거.
네.
네.
뭐가?
카운터 있는데도 자리가 이렇게 이쁘게 있고요. 야외에도 이쁘게 자리가 정말 잘 돼 있고, 여기 옛날에 다른 유튜버님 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어, 여기 삼 층도 있네요. 컨테이너 박스로 엄청 매력적으로 인테리어를 해놨어요. 되게 이쁘다, 이 카페. Ending coffee라는 곳인데 정말 이쁜데요? 이 층 올라와 봤고요. 이 층에는 이 층도 이렇게 이쁘게 자리가 있어요. 사진 찍고 계시네. 옥상에도 자리가 있고 실내 공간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공간이 굉장히 이쁘게 돼 있어요. 야외에도 자리가 있습니다. 아, 여기 좋다. 제가 주문한 흑임자 라떼입니다. 육만 동이고요. 위에 흑임자가 이쁘게 뿌려져 있고 컵도 엄청 이쁘네요. Happy ending every day. 삼 층 실내는 이래요. 밖에 아주 잘 보이는 통유리로 되어 있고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저기는 상당히 벽지가 앤틱하네요. 카페가 정말 이쁘고 야외에도 자리가 정말 많고 실내에도 여기저기 자리가 많아요. 이 카페 정말 이쁘다. 굉장히 좋은 발견인 것 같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니니까 또 이런 멋진 카페도 들리게 되네요. 음, 맛있겠다.
음, 흑임자 고소해. 아, 엄청 고소하네요. 오, 맛있다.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전거를 빌려 타니까 아, 이런 또 귀한 보물을 보게 되네요. 엄청 이쁘고 분위기도 좋고, 자전거를 안 탔으면 이런 카페는 제가 발견을 못했을 것 같은데, 음. 섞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너무 좋다. 아, 진짜 맛있다. 커피를 먹고 있는데 밖에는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제 자전거 다 젖겠는데요. <laughs> 아, 아무튼 비 구경하면서 흑임자 라떼 마시니까 기분 상당히 좋네요. 비가 엄청 많이 내려요. 카페에 조금만 늦게 왔으면 홀딱 젖을 뻔했습니다. 금방 나온 Ending 카페인데 여기 빙수도 상당히 맛있어 보여요. 나중에 친구랑 와서 빙수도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 카페였습니다. 비가 오고 흐린 날씨라 굉장히 시원합니다. 기분 진짜 좋은데요. 다낭에서 자전거 타는 게 이렇게 기분 좋을 일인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바다로 왔습니다. 아, 파도 진짜 많이 친다. 높고 많이 쳐요. 아. 잠시 자전거 세워두고 바다 구경 중입니다. 날씨가 흐려서 굉장히 시원하고 파도가 높고 많이 치고 있어요. 잠시 비가 오는 날에 바다 멍타임입니다. 아, 이런 날씨도 사람들이 정말 많이 나와 있네요. 자전거를 반납하고 싶을 때는 다시 어플로 들어가서 스테이션, 여기서 정류장을 찾으면 돼요. 어? 바로 앞에 있는데? 여기 있었네. 여기서 한번 제가 자전거 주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주차선이 그어져 있어요. 여기다가 딱 세우고 백오 분 탔습니다. 두 시간은 좀 안 탔는데 만 구천 동이에요. 여기서 피니시. 자, 여행을 마치시겠습니까? Yes. Finish가 안 되는데요. 다시 한번 Finish? Yes. 왜 안 된다고 하지? 찾아봤는데 종료 때도 요 잠금을 수동으로 잠가야 된대요. 그거를 잠굽니다. 삑 소리가 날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피니시 누르면 아, 잠겼다고 나옵니다. 백칠 분 이만 이천 동 남았다는 소리겠죠. 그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Success 버튼 떴어요. 자전거 대여해서 자전거 투어 하는 거를 해봤습니다. 맵을 이렇게 보시면 정말 많아요. 이게 다 자전거 대여할 수 있는 데거든요. 자전거 빌릴 수 있는 데가 정말 많아서 중간에 걷기 좀 힘들다, 근데 오토바이 타긴 좀 무섭다, 근데 그랩을 타긴 또 거리가 애매하다 싶을 때는 근처에 자전거가 있는지 확인해 본 다음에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는 것도 좋은 다낭 여행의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렇게 자전거 타고 놀아봤는데요. 생각지도 못한 이쁜 카페도 가보고 또 이렇게 다낭 시내를 자전거 타고 여기저기 자세하게 둘러보면서 돌아다니니까 기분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비케비치의 풍경을 보면서 마무리를 지어볼게요.